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옥상은 아 정말 바람은 부는데요. 음, 날씨가 굉장히 네, 덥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가장 최고의 온도 같은데요. 아, 굉장히 덥네요. 네. 요거는 네, 아주 저렴한 길바라는 아이가 어, 외두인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어, 자구를 요렇게 많이 어, 내어주고 있습니다. 어, 뭐 크리스마스나 길바나 왁스나 요렇게 또 론 에반스 요런 아이들 어, 외두로 데리고 왔던 아이들 음, 자구를 아주 잘 내어주고 있습니다. 화분이랑은 조금 안 어울린 듯, 듯해요. 근데 좀 옮겨줄까도 하는데 네. <laughs> 아, 요렇게 그냥 지켜보고 있게 됐습니다. 어, 까라솔이에요. 네, 정말 행복감을 주죠. 요런 아이들 보면. 네, 어, 적심을 피할 수 없어서 적심을 해준 아이인데요. 요렇게 지금 비 마치고 아주, 어, 아주 자구를 네, 아주 성장을 잘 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꼬물이들 보면 또 행복감을 불어넣어 주는데요. 네, 오늘은 좀 더 큰 행복감을 네, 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일이 생겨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또 이렇게, 어, 성장을 또 숨풍숨풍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들, 네, 에오니엄 속 아이들, 네, 요거 약간 노르스름한 그런 색감을, 골드 빛감을 내는 것 같아요. 청법사는 요 꽃, 꽃대입니다. 요거, 네, 꽃대를, 네, 적심을 시켜주고 나니까 또 꽃대가 이렇게 많이 나네요. 어, 이렇게 큰 꽃대 하나를 적심을 하고 나니까, 어, 작은 꽃대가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나오고, 어, 요 새 자구도 나오기는 나오는데요. 꽃대가 <laughs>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얼굴이 요렇게, 어, 오목하게 네, 바뀌어 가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 리톱스는 이제 탈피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네, 많이 꺾어졌습니다. 네, 네, 오팔, 네, 예쁜 아이. 그리고 네, 버클리금 여름 되면 네, 고온 다습한 네, 기온에 어, 요거 모습을 너무 땡글땡글한 모습을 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에 많이 담아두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제가 열심히 봅니다. 요 뒤에는 자동 적심이 되어서 네, 금기와 쌩얼이 네, 두 얼굴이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네, 백봉이고요. 아, 러우는, 러우금은 정말 네, 튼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그리고 지금 요 아이 네, 당인금은 어, 요거 지금 화분 음, 옮겨주고 나니까 네, 요거 잎장을 조금씩 펼치려고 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요거 분갈이 정말 잘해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네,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입니다. 네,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요게 속에는 네, 빗물을 마치다 보니까 요거 맑은 빛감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가 네, 꽃대입니다. 어, 꽃대도 굉장히 특이하죠. 요 끝에 네, 잎장 음, 모양과 똑같은 요런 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트럼펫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요거 네, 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트럼펫 핑키 꽃은 또 처음 봤기 때문에 굉장히 또 묘하네요, 기분이. 어, 그리고 특이하기도 하고. 네, 이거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네, 다육 아가들을 지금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요것도 굉장히 신기해서 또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이 계시면 보시라고 제가 요 트럼펫 핑키 꽃입니다. 네, 요 아이는 니크사나금입니다. 네, 이두로 된 군생인데요. 어, 요거 햇빛이 옥상에는 너무 강해서 제가 반그늘에 놔뒀더니 약간의 그 웃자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 아이도 네, 요거 약간의 핑크 빛감이 어, 조금씩 나오고요. 아, 금기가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안 해주고 네, 헛갈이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냥 풀분에 놔뒀는데요. 어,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 네, 일 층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옥상에는 또 금종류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요. 네, 파키포리아가 네, 하엽이 조금 지더니 이제 뿌리 활착을 어, 비 맞고 잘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릇파릇한 모습이 보이고요. 아, 이 아이는 아도데스라는 아이입니다. 네, 여기 가시가 하나 부러졌네요. 아, 꽃 잎장이 이렇게 뒤로 어, 이렇게 팍 이렇게 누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와 있더니 어, 시간이 지날수록 만개가 될수록 이렇게 잎장 뒤에를 이렇게 네, 휘우고 있습니다. 아마 요거 번식의 효과를 더 음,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어, 취하는 자연의 네, 형태 같은데요. <laughs> 아, 여기 노란색 꽃, 네, 유적꽃이나 뭐 소인제나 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노란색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그리고 아, 요거 선버스터 철화는 네, 비 맞히고 나니까 요거 네, 생장점에 엮이는 부분이 어, 푸릇푸릇하게 나옵니다. 네, 요 아이도 지금 요렇게 어, 봐서 그런데요. 네, 굉장히 네, 수형이 좀 멋들어지더라고요. 근데 <laughs> 지금 촬영을 하니까 네, 예쁜 수형으로는 안 보입니다. 조금 사각 아주 고고하게 어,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한 아이들은 조금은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아이들을 더 예쁘게 키우고 하엽이 덜 지는 것 같습니다. 저기 언성금이에요. 네. <laughs> 그리고 요 아이 어, 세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조금 힘들어 했는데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좀 힘이 들어갔습니다. 요거 네, 햇빛 쪽에 저희는 옥상에 햇빛이 많습니다. 요렇게 어, 색감이 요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어, 이렇게 약간의 줄무늬식으로 요렇게 들어갑니다.
화면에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어요. 네, 어, 색감이 독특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네, 요 아이는 어, 서머로즈라는 동용종인데요. 이제 정말로 많이 오므렸어요. 네, 요렇게 지금 하엽이 많이 져가 있, 있어서 좀 지저분한데요. 안에는 이렇게 오목하게 요 아이가 최고 많이 오므렸습니다. 네, 요 아이는 지금 오므려져 가고 있는 상태이고요. 깜찍하죠? <laughs> 마디바입니다. 네. 저희 집에 와서는 네, 옆으로 성장은 잘 안 하고요. 이렇게 비를 맞춰서 그런가 어, 생장점 부분만 이렇게 네, 쑥 올라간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네, 쑥 올라가고 있습니다. 말이 이상하네요. <laughs> 요 마디바가 네, 릴리시나 네, 변이라고 합니다. 네, 변이가 되어서 이렇게 마디바 어, 그리고 보니까 조금 릴리시나랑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네, 성체가 되면 어, 프릴기가 나오기 시작한다는데 어, 저희 요 마디바는 아직 확연하게 프릴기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 핑크 색감을 살짝 드러내고 있고요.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기 펄본베르크는 요, 어, 뒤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을 위해서 살짝 앞으로 해놨는데 여기 목이 이렇게 휘었어요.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너무 휘는 것 같아서 제가 평상시 때는 이렇게 돌려놓고 있습니다. 백팔십 도. 어, 요 아이는 네, 레인지란 아이입니다. 레인지. 요거 네, 입장, 입장이 조금 크는 게 예쁘더라고요. 네, 저는 저희 요 아이는 너무 작은 어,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요것도 선물 받은 아이예요. 어, 요렇게 네, 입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제가 네, 옥상 노지이다 보니까 네, 좀 자주 네, 요렇게 물을 줍니다. 네, 뭐 특정하게 간격을 두고 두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좀 줘야겠다 싶을 때 그냥 편하게 줍니다. 그래서 조금 키웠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거 초록초록한 부분이 아, 아주 강하게 나옵니다. 네, 골든 글로우. 네, 요거 아, 꽃대가 아, 요렇게 나오네요. 뭐 세 개도 나오고 여기는 제가 하나 잘라줬습니다. 네, 아주 안에는 요 차광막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 더운데요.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아, 좀 시-, 어, 적응이 되니까 시원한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누다입니다. 지금 차광막 때문에 어둡게 나오는데 어, 요거를 네, 걷으려고 하니까 네, 너무 햇살이 강해서 네, 제가 안 걷고 그냥 촬영을 합니다. 요거 초록초록하고 풋풋하게 나오는데요. 아, 누다가 또 어떻게 보면 네, 수형이 네, 아주 멋들어지는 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아주 젤리 같은 모습이었는데 제가 비를 많이 맞히다 보니까요, 조금 성장하는 모습을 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김리적성 삼방금입니다. 네, 지금 요 꽃대 올리고 있고요. 여기는 또 자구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아, 겨울에 조금 찌질했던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좀 요 새순이 나오는 데는 또 깨끗한 느낌이 들어서 아, 요거 빨갛게 물이 들면 또 아주 예쁘죠. 김리적성 삼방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네, 미니벨 금인데요. 제가 돌려놨었어요. 제가 백팔십 도 다시 이렇게 어, 많이 잎장이 좀 찌질하게 보여서 이렇게 돌려놨었습니다. 이렇게 돌려놓으니까 조금 또 깨끗한 잎장이 <laughs> 보이는데요. 여기 뒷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네, 빛감은 빠졌지만은 네, 요거 비치 백봉이요. 아, 정말 네, 아주 어, 자구도 이렇게 드러내주고 예쁘지만 잎장이 또 짤막해지면서 통통해지네요. 요 색감이 좀 은은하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리고 어, 요거 다빈치 코드하고 아, 레몬로즈 요런 아이는 네, 색감이 네, 조금 어, 요 초록한 아이들은요, 아, 좀 햇빛이 조금 덜 드는 쪽으로 놔두시는 게 또 예쁜 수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요 아이는 요 위에 차광이 쳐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요 위치에 놔둡니다. 또 한여름이 되면 네, 저 위쪽으로 요 모기장 두 겹으로는 사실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차광을 네, 요거 띄어서 저 위에 해줄, 해줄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요 위치가 네, 또 조금은 참았다가 네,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 요거 네, 희성금입니다. 야, 정말 통통하죠? 제가 네, 요거 백팔십 도 돌렸다가 다시 또 이제 원 상태로 돌려놨는데요. 네, 또 수형이 그렇게 놔두니까 요게 뒷모습으로 돼버렸어요. 요게 지금 화분은 여기가 앞모습인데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환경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 게 다육식물이에요. 네, 요렇게 보시면 여기 또 앞쪽인 것 같죠. <laughs> 네, 제가 또 요거 맞게끔 이렇게 또 돌려놨습니다. 야, 정말 통통하고 몽글몽글하니 너무 예쁘네요. 네, 러블리 로즈입니다. 잘 자라고 있죠? 네, 이 아이는 정말 얼굴 로제트가 굉장히 예쁘고요. 아, 이렇게 큼직합니다. 그래서 아, 보는 내내 아주 아, 파란 장미 같습니다. 그리고 키싱이에요. 네, 냉해 입은 흔적이 보이지만은 아, 정말 통통한 이런 아, 키싱을 보여줍니다. 이 아이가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키싱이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아, 로즈가든은 제가 흙갈이 해주고 나서 이제 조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여기 아, 비 맞히고 나서 네, 녹빛이 나옵니다. 그러면 조금 얼굴 모습이 예뻐질 것 같아요. 그리고 헤라입니다. 아, 헤라가 정말 예쁘죠? 통통하고 지금 햇빛 때문에 아, 조금 그렇게 보이는데, 아, 요거 얼굴 보세요. 아, 깜찍해요. 아, 정말 예쁘네. 요 플로리디티가 네, 지금 자구 많이 내고 있어요. 어, 요거 지금 몇 아이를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네다섯 아이를 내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지금 네, 꽃, 꽃대가 아니고 이거 자구입니다. 네 개를 올리고 있는데, 아, 요거를 네, 옮겨주기에는 지금 너무 좀 그래요. 지금 여기도 자구로 달고 있는데 꽃대가 네, 요렇게 색감이 예뻐요. 근데 이거 옮겨주기가 정말 어중간해서 그냥 요렇게 놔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나나우꿈이네.
조금 네, 약간 연그러지는 모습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렇게 있고요. <laughs> 네, 박하장 요거 파스텔 톤으로 바뀌는데요. 그래도 요 맑은 느낌이 아주 예뻐요. 네, 저렇게 예쁘게 네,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제 다른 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네, 레티지아 네, 꽃이 너무 예쁜데요. 아, 이 옥상은 진짜 바람 소리 때문에 촬영하기가 좀 정말 어떨 때는 죄송스럽기도 해요. 너무 시끄러워서. 레티지아 꽃 한번 보시고 네. <laughs> 행복함을 느끼시길 바랄게요. 네, 아, 정말 이 노지의 촬영이 정말 어렵습니다. 어떨 때는 보면요, 제가 또 그래도 아주 행복과 네, 보람을 느꼈던 네, 어제 하루였습니다. 어, 요거 네, 선물 받았습니다. 네, 구독자분께서 요거 분채에 심어진 화분을 한번 아, 판매하는 영상을 담았었는데요. 어, 거기에 있던 아이였습니다. 아, 요 아이가 정말 예쁘고 네, 수영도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 얼굴 어, 쌩얼도 아주 큼직한 요렇게 쌩얼이 있고요. 어, 요렇게 돌려보면요, 여기 네, 올금인 아이도 요렇게 있습니다. 아, 깜찍하죠? 네, 요 아이가 제가 참 예쁘다 생각을 하고 봤었는데요. 아, 어쩜 이렇게 마음이 네, 통했을까요? 네, 요 구독자분께서 요 분채에 심어진 아이를 정말 네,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 처음에 아, 굉장히 어, 부담도 느끼면서요, 감격스러웠습니다. 네. <laughs> 네, 그 사람 마음이요, 이렇게 상대방이 어, 보잘것없는 저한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어, 마음을 전달해 준다는 그 마음 자체가 너무 행복했고요. 또 다육맘으로서 이렇게 예쁜 아이를 선물 받으니까 또 기쁨은 네, 몇 배가 되는 그런 날이었고요. 그날 하루 종일 네, 첫사랑에 빠진 느낌처럼, 느낌처럼 네, 설레임을 느끼는 하루였는데요. 아, 요 아이를 안고 오면서 제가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사실은. 아, 처음에는 요런 거를 받아도 되나 하는 그런 부담감도 느껴지기도 하고요. 또, 아, 부족한 영상인데, 네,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구독자분께 아, 선물을 또 받게 되니까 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laughs> 네, 사명감도 조금 느끼게 되었고요. 모르겠습니다. 저 혼자 네, 이렇게 행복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 너무 감격스러웠고요. 정말 네, 주시는 분의 그 마음이 아주 오롯이 느껴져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요거 보라보라 색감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어, 수영도 정말 예쁘죠. 네, 여기는 이렇게 꼭 철화로 네, 있다가 풀린 것처럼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아, 정말 어쩜 이렇게 아, 행복감을 주는 이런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을까요? 아, 그분께 아, 제가 네, 이름을 어, 신뢰가 되어서 밝히지는 못하겠는데요. 아, 진심으로 너무너무 네, <laughs> 행복했던 네, 첫사랑의 설레임에 빠졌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아주 진심으로 잘 키울게요. 그리고 항상 네, 든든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릴게요. 네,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다음 아이는 요 아이를 데리고 오면서 어, 국이 네, 예쁜 다육이 집에서 제가 요 아이를 또 두 아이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하월시아 종류인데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네, 이렇게 주셨어요. 네. 아, 요거는 수금입니다. 네, 깜찍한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네, 웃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네, 그 이렇게 기분, 기분이 안 좋았다가도 요 아이를 보면 행복해질 것 같은 그런 표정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요 아이는 자보금입니다. 네, 의외로 만져보니까 딱딱했어요. 네, 요거 네, 금기가 이렇게 아, 노르스름한 아이가 있는데요. 음, 요렇게 네, 두 아이를 네, 낮게 보여서 그랬는데 이렇게 세트처럼 보이게 이제 예쁘게 네, 하월시아 두 종류를 주셨어요. 제가 하월시아를 어, 이렇게 안 키워봤어요. <laughs> 옵투시아나 네, 수는 네, 키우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금 종류 아이는 안 키워봤는데 또 덕분에 이렇게 빵긋 웃는 두 소녀와 함께 예쁜 자보금과 네, 수금을 한번 키워보게 됐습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아, 펜지이죠. 지금 덜 달구어진 아이인데요. 어, 저희 집에 와서 제가 옥상에 놔두고 비를 한번 맞췄습니다. 네, 며칠 얼마 전에 어제 비가 왔었죠. 네, 살짝 살짝 왔었는데 어, 지금 요 아이 초록초록한 아이 비 맞히고 잎장이 어, 흐물흐물했던 잎장이 굉장히 힘이 들어갔어요. 이게 분갈이를 아직 안 해줬습니다. 요 아이는. 네, 요렇게 펜지가 어, 초록초록한 아이가 달구어지면 너무 예쁜 색감을 네, 보여줍니다. 요렇게 처음에 구매하실 때는 네, 왕초보 때는 어, 요렇게 완전 풀떼기 같은데 네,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정말로 예쁜 색감으로 네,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네, 대박이네에서 요거 네, 저, 그 펜지 한번 키워보라고 선물로 주셨어요. 아유, 제가 정말 요즘에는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사실 다닐 때 이렇게 힘든 부분도 많아요. 네, 정말 어, 모든 일을 제, 이렇게 제쳐놓고 네, 열심히 아, 영상 업로드를 제 나름대로는 시키는데요. 또 이렇게 선물도 많이 받게 되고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요 아이들도 네, 이렇게 아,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 한 아이를 아, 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더욱더 열심히 <laughs> 최선을 다해서 네, <laughs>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런 것밖에 없겠죠. 제 느낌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또 지금은 또 바람이 그쳐서 아주 조용하네요. 아, 지금 이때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앞에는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아, 또 이따 뵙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예뻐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 아, 너무 예쁘죠?